저는 신흥동에 살고 있으며 스터디 카페를 홍보하기 위해 만든 수작팀의 대표 국선화입니다. 제가 신청한 공모사업은 스터디 카페를 많이 홍보하자, 주민들이 다양하게 이제 관심 가는 그 프로그램이나 어, 이벤트를 이용해서 학생들이나 주민들이 이 스터디 카페를 찾아오게끔 하는 사업으로, 첫 번째는 천연 화장품 만들기를 해서 주민 참여를 이끌었고요. 어, 두 번째는 이런 사업을 좀 다른 지역이 좀 잘 된 곳을 찾아가는 벤치마킹을 해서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송도 이동의 주민자치센터를 찾아가 배웠고요. 지역과 함께 이렇게 연계한 사업으로 성공을 이끈 선학중학교를 찾아가서 어, 그 성공 사례를 좀 보고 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꼼지락 수다방 대표 박정숙이라고 합니다. 주민들과의 소통이 많이 없는 것 같아서 재봉틀로 만들면서 주민 간의 정보 교환도 하기 위해서 꼼지락 수다방을 만들게 됐습니다. 사십 대에서 팔십 대 주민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재봉틀을 처음 하시는 분들이 간단한 소품도 만들고 정보 교환도 하고 나중에 프리마켓을 통해서 수익금은 전부 기부하는 형태로 하는 활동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그 공감마을에 사는 김정혜입니다. 저는 그 공감마을에 대한 애정이 마을을 늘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요. 항상 그 이 동네를 다니면서 저도 살피고 어떻게 하면 우리 마을이 조금이라도 좀 나아지고 또 좀 발전하기를 바라는데요. 이 다니면서 보니까 그 쓰레기 문제나 너무 방치된 쓰레기들을 누구도 치우지 않고 관에서도 관리가 안 되고 있는 상태라 제가 동네에 그 어르신들이나 동네 분들 마음이 모여서 동네를 깨끗하게 하기 위한 사업을 제가 쓰레기 치우고 또 동네 쓰레기를 치우면서 이 어떻게 하면 동네를 좀 깨끗하고 쓰레기 안 버리는 그 동네를 마을을 만들까 이런 것을 고민하다 보니까 아, 쓰레기를 치우고 쓰레기 많이 버리는 곳에 이 등신대나 또 이렇게 부착물 쓰레기 뭐, 이 뭐 분리배출이나 이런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그런 것을 만들어서 이 회원님들과 같이 삼 개월 동안 그 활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어, 공감마을 도시재생 뉴딜 사업에 사 년째 참여하고 있는 총괄 코디네이터 인천대학교 나인수 교수라고 합니다. 주민공모사업이란 것은 말 그대로 주민분들께서 직접 참여하셔가지고 지역에 필요한 사업들을 어, 만들어내고 또 제안을 하고 직접 실행하는 사업을 말합니다. 이 주민공모사업을 하면서 서로 간에 지역의 현안에 대해서 논의도 해보고 어떤 문제점에 대해서 대안을 만들어 보시는 어, 그런 중요한 실천적인 기회를 가졌다는 생각이 듭니다. 평소에 아쉬웠던 부분, 우리 동네에 필요한 것들, 이런 부분들을 공모사업을 통해서 조금이나마 실행을 해보면서 어, 내가 직접 우리 동네를 어, 만들어 나간다, 어, 이런 생각에 조금 더 가까이 가셨으리라 생각이 들고요. 앞으로도 많은 참여를 부탁드리고, 저희가 이제 마을공동관리 협동조합이라든가 어, 또 활동가 교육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 지역에 조금 더 전문성 있는 분들을 모시려고 합니다. 거기에도 굉장히 많은 참여를 부탁드리고요. 수고 많으셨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